좋아요, 구독.
네, 이렇게 최근 불거지고 있는 중국의 부동산 사태부터 중국 경제의 전반적인 이야기 최양오 대표님과 함께 짚어봤는데요. 계속해서 국내 증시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8월 들어 시작된 조정이 마무리 국면에 들어서면서 이런 기대감이 솔솔 피어오르고 있는데요. 이 시장의 G2의 불확실성이 다시 한번 제기하면서 시장이 또 어떻게 흘러갈까 하는 이야기가 오고 가고 있습니다. 대표님은 어떻게 보시나요?
지금 뭐 어쨌든 간에 한국에 대한 지금 평가는 전 세계적으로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신흥국 중에서 earning per share가 지금 플러스 나는 데가 한국뿐입니다. 따라서 한국의 투자들이 많이 나오고요. 지금 중국에서 외국 자본들이 지금 뭐 사실 지난달에만 해도 지금 외국인 직접 투자가 지금 마이너스 4%가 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럼 중국 엑소더스가 시작됐는데, 자, 이 돈들이 어디를 갔냐? 갈 데가 없어요. 주식은 한국으로 들어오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인프라 투자라든가 그런 산업적인 투자는 인도로 갔고요. 거기다 지금 일본이 좋지 않습니까? 일본 증시가. 그래서 나눠 갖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이제 뭐 엔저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는 부분들은 있습니다만은 가장 증시의 매력으로 봤을 때는 한국이 지금 좋기 때문에 한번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어떤 뭐 전환점만 만들어지면 굉장히 좋은 부분들이 나오고요. 뭐 외국 자본들이 오늘은 아시아에 했다가 내일은 유럽에 하고 절대 안 겁니다. 아시아에 들어온 자금은 아시아에서 돌거든요. 그래서 지금 중국 것이 대거 지금 나오는 과정인데 이것이 한국 증시로 들어오면서 조금 활력소가 되어줬으면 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뭐 저희가 이제 상반기도 우리가 뭐 회고를 한번 해봤습니다만은 사실 미국 증시가 7월 지난 그러니까 1월부터 7월까지 보면은 일이 없이 좋았잖아요. 우리도 뭐 1월 달 좋고 뭐 5월 달 좀 나빴다가 뭐 다시 좋아지는 부분들인데, 자, 8월이 어떻게 조정되느냐가 사실 우리가 관심이었는데 8월 조정장을 저는 이렇게 분석합니다. 지금 사실 월가에 있는 뭐 조금 선수급 또는 뭐 많은 분들이 증권의 전문가들은요 8월 달에 일 안 해요. 다 몰디브 가서 모히또 한 잔씩 먹으면서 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8월이 왜 재밌냐면 순수한 로빈훗 개미 군단이 어떻게 움직였는가 딱 보여지는 거거든요. 딱 조정장을 갖지 않습니까? 그러나 상승 조정장이었거든요. 그렇다면 지금 9월에도 약간의 이 조정의 그런 어떤 분위기 속에서도 올라갈 수 있는 발판들은 지금 만들어진 걸로 보여지고요. 우리가 뭐 상저하고에 대해서 지금 많은 기대를 갖고 있습니다만은 증시는 전반기 올해 전반기를 보면은 악재 반응을 하지 않는 굉장히 건강한 증시를 우리가 상반기를 보냈기 때문에 이제 그렇다면은 이 뭐 추세를 본다 그러면 결국 실적으로 승부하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아지는 9월 달이 됩니다. 그래서 9월 달 조정에 여러분들 굉장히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많은 진짜 차트들이 지금 오르고 가르고 있습니다만은 현재 뭐 지금 계속 주도주가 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난달엔 제가 이제 전도연이를 소개해 드렸잖아요. 그래서 2차전지, 반도체, 그다음에 연예 이제 이 부분들인데, 이렇다면은 사실은 이게 이제 끝났어요. 끝나고 이제 다음 주로 가야 되는데 주도주가 지금 모르는지 모르는 거예요. 근데 뭐 전도연 시리즈에 뭐 하나를 더 붙이자면 사실 이제 전도연 씨가 나온 것 중에 최근에 유행했던 게 길복순이죠. 길복순의 명대사가 뭡니까? 회사가 시키는 일은 꼭 해내야 돼. 이거를 우리 주식시장에다가 넣으면은 시장이 바라는 대로 여러분들이 그대로 움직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이 요새 순환주가 되고 뭐 이 테마주가 많다 보니까 방망이 짧게 잡고 가시거든요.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그러는데 지금은 방망이 짧게 잡으신 건 굉장히 좋고요. 지금은 진루를 하셔야 돼요. 돈을 잃어먹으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진루를 해서 홈에까지 다시 들어와서 득점을 할 수 있는 부분들을 가려고 그러면 여러분들이 자꾸만 하나씩 내보내셔야 되는 진루를 한 진루씩 가야 되니까 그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생각해서 한 번에 대박 치시려고 생각하지 마시고 조금 조금의 승부를 잘 승리로 이끌어 나가시는 그런 9월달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8월 한 달은 뚜렷한 주도주 없이 테마주의 순환이 계속해서 이뤄졌었는데요. 이런 테마주의 급등락 조금 더 자세하게 여쭤보겠습니다. 어떤 흐름 때문에 이 테마주의 급등락이 있었다고 보시나요?
그러니까 주도주가 강력한 주도주가 없었던 거예요.
없어서.
예, 그러니까 다시 이제 가고 그런 주도주를 이제 넘어가서 대안 주도주를 그 다음에 바로바로 찾거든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는데 방망이를 너무 짧게들 지금 잡으시고 그다음에 뭐 사실 우리가 옆집에서 막 반찬값이라도 버시고 그러면 셈이 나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뭐 경제도 그렇고 주식시장도 그렇지만 사실 심리가 왔다 갔다 진짜 큰 이 기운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매수 심리의 쏠림 현상이라고 보기 때문에 이거를 무슨 경제적으로 이동평균 따지면서 하면은 이거는 답이 안 나오는 부분들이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다시 전체 주식시장은 지금 올라갈 채비를 거의 마쳤다고 지금 보여지는 부분들이고요. 자, 이제 뭐 미국도 이제 금리에 이제 한 번만 더 올리고는 이제 멈출 것 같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인플레이션이 높은 상태에서 금리가 이제 뭐 인상이 종료가 되면 항상 주식시장이 좋았어요. 근데 인플레이션이 지금 뭐 3% 뭐 이 언저리에서 지금 왔다 갔다 하면 인플레이션을 잡기 때문에 미국에서의 옛날에 봤던 금리가 인상이 종료됐을 때의 그런 뭐 활황 그런 분위기는 지금 형성이 안 되고 있습니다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신흥국 중에 earning per share가 플러스가 나는 이 국가는 한국이 유일하거든요, 지금. 따라서 아시아에서 돌고 있는 그리고 중국에서 나온 이 자금들은 한국 외에는 갈 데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상승장의 첫 발자국을 같이 하시는 그런 동행하는 그런 우리가 지혜가 필요하다고 보여집니다.
네. 네, 또 대표님께서 이 시장은 전체적으로 잘 준비를 마쳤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요. 이 강세장 전환이 가시화된다면 주도주가 다시 등장하게 될 텐데요. 어떤 업종을 보면 좋을까요?
지금 저는 이제 바이오도 좋고 AI도 좋고 그럽니다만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일단은 실적이 날 수 있는 데를 여러분들이 찾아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전반기에 지금 진짜 악재의 반응을 안기 때문에 그렇다면 그것을 여러분들이 해석을 잘 하셔야 되는 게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었거든요. 그래서 실적에 대한 기대감을 현실화할 수 있는 그런 회사들이 지금부터는 주도주를 형성할 수 있는 개연성이 굉장히 높고요. 전체적인 흐름에서 이게 빠지고 들어가고 이런 것들은 뭐 증시의 어떤 흐름이기 때문에 보이지만 이제 여기 이 지금 우리가 계속 토론하는 부분들이 어디가 지금 좋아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굉장히 찍기가 어렵거든요. 그러면 그때는 어디로 가세요? ETF로 가시는 부분들도 굉장히 좋아지는 부분들이 있고요. 거기에 이제 우리가 연말로 가기 때문에 배당주 관련들도 여러분들이 이제부터는 살피기 시작하는 그런 시기적인 그런 선택이 지금 우리 앞에 지금 남아있다고 보여집니다.
네. 또 올해 또 이 기업을 빼놓고 얘기를 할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엔비디아가 이례적인 상승을 보여주면서 이 거시적인 이슈와 상관없이 글로벌 테크 기업의 빅스타로 등장을 했잖아요.
네.
정말 폭발적인 성장을 보여줬는데 최근 있었던 실적 발표까지도 정말 놀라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네. 그 실적이에요. 언제는 실적 무조건. 네.
<laughs> 네, 이렇게 엔비디아와 같은 기업들이 국내에서는 또 어떻게 살펴보면 좋을지 비슷한 기업이 있을까요?
이게 뭐 S로 시작되는 회사 얘기하면 또 댓글이 이상하게 달릴 것 같은데요.
네. <laughs>
하여튼 반도체가 다시 한번 지금 뭐 올라갈 채비들은 갖추고 있는 거는 확실합니다. 이제 재고 조정이라든가 그다음에 가격 뭐 이 하락폭은 이제 잡은 것 같고요. 그렇다면 이제 엔비디아가 끌어주고 그러면 그 다음이 어디가 나오냐면 항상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이 장비주들이 이제 그때 이제 올라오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칩 메이커로 지금 올라가는 부분들이 있는데 어쨌거나 6개월 이상을 지금 당겨오는 게 반도체의 특성이기 때문에 저는 지금 뭐 포트폴리오를 이제 뭐 9월 이후에 다시 한번 이제 재정비를 하시다 그러면 반도체 비중은 뭐 늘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고요. 지금 중국에 있는 이 자본들의 특성상으로 봤을 때는 하이테크에 지금 뭐 굉장히 많은 자금들이 지금 나오는 부분들이군요. 분야로 보면. 그래서 이것까지도 여러분들이 뭐 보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준비하셔야 되는 게 미국이 이제 경제적으로 아까 대선에 이제 그런 계절에 왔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이제 부양을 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수출주라든가 그리고 또 미국도 할 수 없어요. 미국은 인프라 한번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인프라 정책에 대한 부분들이 조금 더 부상을 할 수 있는 개연성을 지금 갖고 있습니다.
좋아요, 구독!